아, 관사는 공부해도 사실은 계속적으로 까먹는 것이 관사이고 이 단어 자체도 관사가 도대체 뭡니까, 선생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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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icle.
Article이요. 관사하면은 a the, a 또는 the, the, a, the.
얻어먹는 거죠. 그래서.
아, 얻어먹.
그냥 명사가 얻어가는 건데요.
아, 그게 관사예요?
네. 처음 나오고 그냥 불특정한 거는 다 부정관사다.
부정관사란 단어 자체가 뭘 부정하는 건가요?
아니요. 정관사는 정해진 관사고 부정관은 정해지지 않은 관사입니다.
네. 아, 정해지지 않아서 부정이라고 쓰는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처음 등장하는 것에는 a나 an을 붙인다고 했는데 그럼 모든 명사 앞에 a나 an을 붙일 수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셀 수 있는 거, countable. 아까 말했죠? 우리가 셀 수 있는 거, 수일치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A cup 되나요?
Right, 오케이. 그러면 그 컵, 그 다음부터는
아, 이거요? 아, the cup.
그러면 이제 내 거야. 이렇게 돼요. 그럼 가리키니까 the cup이 되겠죠.
그러면 an, a는 언제 붙이나요?
모음 앞에 붙입니다.
모음이요?
모음.
모음이 뭐죠?
A, E, I, O, U.
아, 그게 사실은 발음상 모음이죠.
맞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발음상.
발음, 이것도 좀 약간 애매해요.
아니, 그러니까 발음 기호상.
어우, 정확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어 사전 펼쳤을 때 영어 사전 요즘 보십니까?
발음 기호상.
영어 사전을 보셔서 단어 옆에 발음 기호가 있죠. 그 발음 기호가 아, 에, 이, 오, 우가 되면 모음이다 말씀이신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 정관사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정관사는요, <clears throat> 한번 <clears throat> 정해졌으니까 정해진 걸 다 the를 붙이시면 돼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this
The cup.
is a cup 했죠.
This is a cup. 예.
그 누구 거야?
This is my cup.
그러니까 그 컵은
The cup is mine.
Good, that's good.
오.
그겁니다.
또는 보편적으로 확정적인 것들만.
맞습니다. 여기 문이 어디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문은 where is the 제가 그래. Where is the door?
그렇죠. 왜 the door가 될까요?
우리가 있는 공간에서 지나다닐 수 있는 문은 보편적으로 한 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